일단 뭐 그냥 어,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좋은 소식이 있네요, 형들. 좋은 소식은 졸라 가게가 너무 안 나가고 답답해가지고 얘기를 했더니 상가 주인이 월세를 좀 깎아서 빼주신다 하더라고요. 아, 이런 말들 졸라 많이 해. 이 새끼 리니지 때부터 가게 팔아서 한다더만 개소리다 하는데, 아, 이 씨발 가게가 나가야 뭘 할까 아니가. <laughs> 가게가 씨발 나가야 승부를 보든 뭐든 하지. 누가 팔기 싫어서 안 팔아. 야, 맞잖아. 이거 팔기 싫- 내가 무슨 뭐 팔기 싫어서 뭐 이거 꽁꽁 싸매고 있냐? 아이 씨발 나도 팔려야지 뭘 하는데 이 병 새끼들이 꼭 그 이상한 소리 하더라고. 이 새끼 구라다. 뭐 리니지 수삼이 때부터 그랬다. 아니 뭐 씨발 뭐 어쩌라고 안 나간 거를. 아 진짜 뭐. 아, 아 가게 건물주라고요? 속지 말라고. 내 건물주였으면 씨발 내가 지금 투력 십사만이야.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세요.
그니까.
<laughs> 아, 갑자기 악 생각난다.
저 못 못 들었는데 잠깐만. 나 다솜이 누나랑 인사 텄다.
났어.
몽키랑 절친이야. 무슨 말인지 알가? 다 텄다 지금. 이제 다, 다 친해지고 있다. 아니야, 몽키가 친구야. 야, 근데 <laughs> 몽키가 한마디 하더라. <laughs> 내가 아 원행이 어서오고 내가 이랬거든 디코에서. 야, 디코로 왜 말을 못하겠노 이랬더만 몽키가 뭐라 하는 줄 알아? 홍배가 칠만 투력 딸이니까 씨발 말을 못하지 그러더라. <laughs> 어, 맞는 말이라 아무 말도 못했다 형들. 아이 씨, 야 무슨 또 형이 씨발 저 중립이냐 임마.
층 태워달라고.
이 새끼가 지금 너 임마 지금 실수하는 거야 임마. 이거 어떻게 형이 중립이야 임마. 내가 제일 중요한 역할이야. 아, 세레 없는 사람 그냥 주유소 새끼지. 나 알고 있어. 나 그냥 주유소 도구 새끼입니다. 야, 근데 차가 굴러갈락하면 기름을 넣어야 되고 뭔가를 할락하면 보조도 있어야 씨발 메인이 나설 거 아니냐. 너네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족 같은 거 뭐 없어서 안 쓰냐. 정확하게 멘트한다. 기다리세요. 갖고 온다. 한번 보자. 랑찌랑 통화도 했고 랑찌랑 카톡 열일곱 시간 했습니다. 어, 더 이상 얘기 안 한다. 야, 세레 설명해 줄게 형들. 세레가 뭔지를 모르잖아. 자, 세레니티란 어빌에 있는 마법입니다. 자, 읽어봅시다. 무기는 공용으로 쓸 수 있고요. 오 미터 범위 내 파티원에게 피어난 희망을 부여합니다. 이게 뭔 말인 줄 알아? 실전으로 보여준다. 여기서 졸라 중에 파티원한테 세례를 줘야 된다고. 파티원 세레오 세레 돌리다. 자, 봐봐. 내 역할 보여줄게. 대가리 불 들어오지. 주도 간다. 자, 메인 찍어. 메인 쭉 들어가. 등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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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로 주차. 무상각 주차 찼지? 들어갔지? 그 다음에 빠져. 그 다음에 빠진다. 어, 어. 이번 세례 돌았다. 다이. 아까 커. 이게 바로 내 역할이야.
세례 올렸어요.
어? 무슨 말인지 알겠냐? 이게 내 역할입니다. 아, 짜치네요. 아.
이거 어글, 어글자 죽여볼래요?
어, 야! <laughs> 가져온다. 야, 도망가, 씨발, 가져, 초대.
나 믿고 들어가, 나 믿고.
자, 믿고 들어가!
믿고
잘하고 있습니다!
누리양 눕혔다.
우리가 밀고 있다! 가고 있다!
내려가고.
세레바지, 세레 새끼 뒤에 가고 있습니다! 삼 분 남았어. 방패하러 간다! 고기 방패다! 다 왔다, 고기 방패! 도착해주네, 따이!
근데 방금 목소리 진짜
세레 역할 다 했다. 적팀의 합류를, 시간을 끌었습니다.
단접.
어, 세레 역할 다 한 거다. 무슨 말인지 알가?
아, 또 메인 캐릭 계세요.
개씨.
이럴
<laughs> 야, 잘하고 있다.
이럴 때 아니면
<laughs> 쟤 끝났나?
밤의 제왕 어벤져.
야, 쟤 끝났나?
섹시합니다.
뭐고, 이 마바리는, 씨.
아, 이게 씨,
카! 족밥 맞습니다.
너희도 당해봐.
하지만, 없으면 안 되는 족밥이야.
알아버렸다.
어, 무슨 말인지 알까? 아, 씨발, 개그가, 개그도 이런 개그가 따로 없네.
바로
어, 현타 많이 옵니다. 어, 천만 원 정도 썼는데, 세레바지 하고 있어. 현타 많이 옵니다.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장군?
야, 재밌으면 됐어. 야, 누구든 필요한 사람 다 있어야 돼. 진짜 고기 방패지. 각자의 위치에서 재미를 일단 느끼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아, 스커지라면 복굽이라도 아끼게 다 팔자고요. 저도 팔 것도 없어요. 미안한데. 어, 옵션 같은 신무기 하나 들고 있고, 어, 뭐 육짜리 그냥 기주 기본셋 차고 있습니다. 십이 강을 가자고? 세레바지 새끼가 십이짜리 지팡이들 뭐하노? 그거 강화해서 할 돈으로 그냥 복구비 좀 더 쓰고 고기 방패 좀 더 하겠다.
우리가 방향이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형들? 그만 얘기해라.
걔네가 이제.
아, 오충이도 빠르게, 오충이도 느린데? 진짜야? 어딘데, 청명이야? 여가 저, 얘가 저기 제일 좋아? 야, 광역하니까 피가 말리는데? 버틸 수 있나? 야, 죽는다!
세팅 아닌 상태.
아, 씨, 죽어뿐네. 아, 아, 씨. <laughs> 아, 아, 돈이 없어가지고 다이아 복구해야 되네. 아, 죽어뿐네. 야, 괜찮아. 야, 죽으면 또 가면 되지. 인생 뭐 있냐? 긍정적으로 살자. 음. <laughs> 여기서 법사가 누군데? 요 지킴이가 법사가. 야가 법사야? 야, 한 마리씩은 잡겠는데? 오, 오, 이거 팔십, 팔십만? 아, 그냥 여기서 돌리면 돼. 야, 요 사냥 잘한다. 야, 그 시청자가 삼백 명 넘게 있네. 마, 톡톡이! 니 보자, 형 가게 팔리면 니 두고 보자, 톡톡이! 알았나? 니 형 가게 팔리면 두고 보자! 시월 십삼일 열 시 십 분이다. 니 두고 보자, 톡톡이. 형 박수 보고 있지, 너 두고 보자. 알았나? 두고 봐. 보기만 해. 음. 아. 어우, 씨. 아우, 아우, 동생한테 맞고 살아가 되겠나, 씨. 아우, 씨. 내가 가게를 팔아서 형들 갚을 돈이 조금 있거든. 어, 장인어른한테 오백 줘야 되고 사촌 형님한테 삼백만 원 줘야 돼. 그거 바, 방송한다고 빌린 거야. 그럼 팔백 주고 가게 철거비 빼고 천만 원 정도 빠진다 생각하면 한 육천 정도 남는데, 어차피 빚낸 거야 할부로 갚을 수 있다더라고, 소상공인 대출한 거는. 그럼 내가 최고 맥시멈은 사천에서 오천만 원이야. 난 솔직히 한 사천대 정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아줌마들 캐릭이 어, 그냥 딱 했으면 투력 십만 넘었고 사천만 원이면 가게 빠지면 그거 생활비 좀 하고 이제 보증금 걸고 어, 사무실 뭐 한 삼십에서 오십짜리 구하고 어 그렇게 하려고 했어. 다 생각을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진짜 로드나인 방송을 하루에 한 최소 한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를 땡기면서 시청자도 챙기고 어, 구독자들도 오고 어, 그리고 방송도 재밌게 하고 그렇게 하려고 했었는데, 억지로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진짜 할 마음입니다. 근데 말로만 하는 거 아니야. 말로만 하는 누구나 개나 소나 말이나 지나가는 새끼도 다 말로만 할 수가 있다. 근데 뭐 나가야 하는 거. 여기 수원입니다. 수원. 어 그러니까 막 구라라고 헛소리 한다고 저번에도 야 뭐 어그로 끌었다 하는데 나는 팔고 싶어 죽겠는데 안 팔. 나는 한 달에 삼백삼십만 원씩 월세 내가면서 앉아가지고 깔고 있는 게 마음이 편할 것 같냐고. 나에게 내가 제일 더 미치겠는데 그거 그 돈 방송에 투자하고 싶은 마음이 얼마나 크겠냐 형들. 그러니까 조금 기다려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형들. 음.
홍백이 홍백이 홍홍 홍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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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홍 홍백이.